네, 이거 뚜껑만 딱 열어주시면 돼요. 같이 한번 열어주세요.
아, 거기만 하면 돼?
하나, 둘, 셋 하면.
하나.
자, 첫째입니다. 하나, 둘, 셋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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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왕자님. 아들만 둘이라는 거지.
한 명이 one, 한 명이 two. Two가 아들이라고.
아, 이게.
수고요.
그냥 one 와야지.
이제 one 나왔습니다. 자, 네, 이제
아, 이게 two라고?
아, 응.
one. 자, 또 한번 빌어주시고.
야, 내 꿈이 맞을 것 같아.
근데 진짜 좋게 생각해 주세요. 항상 이거 축하해 주는 거고 표정 관리 해주시고 정말로.
알겠어. 알겠어.
네, 일단은 기도.
알겠어.
네, 다시 한 번 더 기도. 제발.
알겠어.
제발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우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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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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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내 꿈이 맞았구만.
맞았습니다.
내 꿈이 제대로구만.
우와!
남매입니다.
우와!
축하드립니다. 역시 기도빨이 잘 맞았네요. <laughs>
아, 맞았어.
아니. 우와! 우와!
우와.
축하해!
축하해, 축하해, 축하해.
축하해! 축하해! 축하! 축하! 축하해!
이야.
언니하고 오빠하고 언니하고 오빠 그냥 하나 잡아주고 아이고 귀여워라.
오메메메메.
윤재가.
홍별 나왔어.
누나 이거 먼저 해라.
동생. 여기서 이거 뚜껑 딱 열면 돼. 하나, 둘, 셋 하면.
여자, 남자.
여자, 남자.
여자.
여자. 한번.
하나, 둘, 셋.
오, 남자. 오.
표정이 안 좋은데?
표정이 안 좋은데?
너무 안 좋은데?
<laughs> 이번에는 이제 한 명, 이제 한 명을 놓고
이번에는 윤재. 윤재가.
나 뭔지 알겠다. 남자, 여자.
원하는 거야?
몰라 뭔지.
네.
내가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윤재 해보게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윤재, 윤재. 알아서 윤재가 한번 해봐.
어, 윤재.
남자일까 여자일까? 같이 해.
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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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.
그럼 같이 열어.
같이 같이.
같이 해, 같이. 하나, 둘, 셋 하면 열어. 둘, 둘, 셋.
여자!
우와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와. 이러지 않았어? <laughs>